성운 속의 별 하나가 푸르게 빛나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연료를 거의 소진해버린 듯한 이 별의 표면에서 갑자기 엄청난 제트가 분출되는데요. 그 분출 속도는 빛의 속도에 육박하고 짧은 순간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빛을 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밝은 빛을 내는 이 폭발 현상을 우리는 감마선 폭발이라고 부릅니다.
감마선 폭발은 우주에서 가장 격렬한 폭발 현상이라고 하죠. 지금 보신 영상 속에서도 강한 빛을 내뿜으며 폭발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교수님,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감마선 들어본 적은 있으시죠?
네.
빛 중에서 제일 강한 빛이 감마선이에요. 감마선, X선, 그다음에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전파 이런 식의 빛이 에너지에 따라서 나눠지거든요.
네. 네.
보통 우리가 X선만 하더라도 굉장히 강한 걸로 알고 있죠.
네.
그래서 블랙홀을 발견할 때 X선을 통해서 발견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X선보다 더 강한 빛이 바로 이 감마선인데 이 영상은 감마선이 어떻게 나오는가, 감마선 폭발에 대한 나사의 영상이거든요.
네. 네.
지금 가운데 감마선이 나오는 걸 보였던 부분이 뭐냐면 커다란 별의 중심 핵 부분이에요.
네.
커다란 별, 태양보다 이제 수십 배 이상 된 별들이 마지막에 폭발을 합니다. 폭발하고 나면 그 중심에 있는 물질들이 수축을 하면서 블랙홀이 되거든요.
네.
얼마나 단단해지냐 하면 지구를 손톱만할 정도로 작게 만들어요. 엄청나게 작아지는 거죠.
네.
이 지구만한 것이 작아져서 손톱만해질 정도 작아지면서 그 반발력으로, 그 양쪽 극으로 이제 제트라고 해서 붕괴되는 반발력으로 물질들이 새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때 감마선이 나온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감마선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세지만 땅에는 닿지 않습니다.
아, 예. 네.
만약 땅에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거기에 맞으면 죽거든요.
네.
대부분 대기에서 걸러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 감마선을 보기 위해서는 대기 위로 우주망원경을 띄워야 돼요.
네.
그래서 우주망원경을 통해서 이제 감마선을 관측할 수 있는 건데, 이 감마선들이 어느 특정 지역, 우리 은하에서 오는 거라면 우리 은하계의 중심 방향이라든가 별이 많은 쪽에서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감마선 관측을 해보니까 사방에서 무작위로 온다 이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 은하에서 온 것이 아니라 더 멀리 있는 외부에서 오는 거라 이거죠.
네. 아. 네.
그래서 우리 은하가 아닌 외부 은하에서 아주 큰 별이 폭발할 때 그 중심 부분이 함몰하면서 거기서 강한 이 감마선이 나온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알려지고 있는데 아직도 정확하게 감마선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왜 나오는지는 아직 모르고 있어요. 이론적으로 이렇게 커다란 별의 중심이 수축할 때 나오는 것이다 라고 이제 가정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감마선이 관측되면서 좀 더 앞으로 그런 커다란 별의 이제 수축, 이 함몰되는 과정이라든가 우주의 신비들이 좀 더 밝혀져야 되겠지만, 감마선 폭발, 우주에서 가장 강한 폭발로 알려져 있지만 아직은 자세한 과정을 모르는데 그거의 하나의 어떤 설명의 예로서 나사에서 이런 영상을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일부 과학자들은 가까운 곳에서 저런 폭발이 일어나면 지구 생명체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걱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요.
근데 뭐 일어나지 않을 거는 걱정을 해봤자 소용이 없겠죠.
네.
그리고 어차피 일어난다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건 만약 그렇다면 그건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 과학이라는 것 자체가 미리 알고 대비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긴 하지만 일어나지도 않을 일, 또 정말 일어날지 모르는 일 가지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와우 천문 영상 다음 이 시간에는 어떤 신기한 영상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하세요.